뭐야, 유튜브인가?
응, 유튜브. 아.
아, 유튜브 누가, 누가 런닝맨을 켜놨어?
런닝맨 무시해?
아, 런닝맨.
야, 런닝맨 무시하냐고.
런닝맨 너무 좀, 좀 오래 했어, 이제.
야, 런닝맨 클래식이야. 코리안 클래식이라고, 런닝맨.
진하게 했어.
무한도전, 무한도전보다 더 길게 했어. 무한도전, 무한도전, 내 마음속에 무한도전이었지.
형, 라디오스타가 제일 많이 했죠.
라디오스타 몇 년인데.
넘사지. 라디오스타 그 황금어장, 황금어장 때부터 한 거잖아.
아, 그래?
어. 형 이거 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만입니다. 제가 오늘 라방을 킨 이유는 별거 없고요. 지금 회를 시켰는데 그때까지 시간이 좀 떠서 그때까지 할 건 아니고요. 하다가 할 말 없으면 바로 끌 건데 그냥 켜봤어요. 잘 지내시죠? 황금어장 모임. 황금어장 아시죠? 다들 황금어장.
황금어장 레전드인데.
그러니까 나 티셔츠 샀거든.
이건, 이건 또 어디서 나왔어?
이거 받았어. We buy house fast.
We buy house fast. 형 요즘 이런 문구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왜, 왜, 왜?
어?
왜?
문구에 뭐 요즘 이상한 거 많잖아 요즘.
아, 이상한 거 적혀있으면? 아, 이, 이건 좋은 거잖아.
We buy houses fast?
집을 빨리 산다는 거 아니야?
불가능한 것 같은데요, 형?
<laughs> 여러분 모두 이 문구 같은 사람이 됩시다. 아셨죠? 이쁘대.
티셔츠?
응. 여러분, Get the Bag 들었어요? Get the Bag? 야, 간만에 라방 켰더니 이게 좀 어색하네.
형 얼마 많이 키는데?
인스타 라방은 진짜 뭐 한 몇 달 만에 킨 것 같은데.
뭐 재밌는 재밌는 얘기 없나?
여기는 이제 문준호라고 그냥 별로인 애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욱진이라는 친구랑 같이 음악을 하고 있는 basecamp 프로듀서 그룹의 존이라는 친구인데요. 병웅이랑 열애설 해명 부탁한다고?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어요?
상당히 상당히 기분이 안 좋네.
가짜뉴스네.
잘생겼다, 너.
감사합니다. 이제 얼굴이 까지 않아서.
아, 잘생긴 채로 유지할 거야?
<laughs> 아, 유리하죠.
어, 좋아, 좋아.
신비주의.
가방 가져와. 스걸파 안 봤어요.
스걸파. 약간 그런 매체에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어, 나는 저는 담싸 저 유튜브밖에 안 봐요.
그런 프로그램에. 욱진이 <laughs> 지금 밑에서 통기타 치고 있어요. <laughs> 방해가 되면 또 안 되기 때문에.
네, 저희는 이제 쩌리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음. 음.
야, 댓글 좋은 거 있으면 좀 읽어봐.
좋은 거?
음, 재밌는 거.
무슨 회 시켰냐?
무슨 회? 아,
또 방어철 아닙니까?
방어, 대방어랑 광어랑 뭐였지?
겨울은.
그거? 논란의
번데기?
개찌렁이였나?
<laughs> 개꼬동?
아, 개꼬동.
아니 개꼬동이 어제 처맞겠다. 아니 개꼬동이 천 원이야.
여러분, 개꼬동이 뭐예요, 개꼬동?
이거 뭐 좀 무식한 건가?
그러니까 개꼬동이 뭔지 도저히 모르겠네.
개꼬동. 아, 형 이거 맞잖아요.
아,
다슬기. 그러니까 천 원이지.
아, 조그만 거구나. 아, 큰 건 줄 알았네.
방어가 갈색이면 안 좋은 생선이래요.
오, 방어 빨간색 아니야?
이따가 확인하고 드세요. 방어는 약간 붉은색이긴 하죠.
어. 다슬기 맛있대.
다슬기는 그 너무 양이 적어가지고 맛이 안 나지 않나?
그러니까 그게 뭐 입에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알지도 못할 것 같은데. 쌍둥이냐고요, 저희?
아이, 그런 기분 나쁜 소리를.
아, 무슨 소, 무슨 그런 소리를 하세요.
아, 무슨 소리입니까?
옆에, 옆에 누구냐면요.
그게 일반인이에요.
술 좋아하냐고? 술, 술 좋아하죠. 너 술 개 싫어하잖아.
술을, 술이랑 그냥 뭐, 아니, 멀죠, 거리가.
아, 그러니까 술을 도대체 왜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 싫어하는 게 아니라,
아니, 저도 많이 먹는 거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술을.
형 그거 알죠?
뭐요?
술이, 술을 마셨을 때 얼굴이 빨개지면 몸에서 이제, 아니, 안 받는 고기다 경고다.
어. 안 받는 거다, 술을.
그 정도는. 넌 술을 마시지 마라.
아, 그래?
이런 경고, 그 정도 급이래요. 형은 안 그러죠?
아, 그래서 난 안 빨개져.
그러면 이 년이네.
너는 어떤데? 너는 뭐, 한 잔 마시면 바로 빨개져?
저 한 잔 마시면 이제 빨개져요.
어, 진짜?
체육진이랑. 어.
어, 술을 안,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술이 너네를 안 좋아하는 거네.
아니, 안 맞는 거지. 어. 근데 어떻게 다가가?
어떻게 보면. 그치.
불가능하지, 그건.
원래 또 누군가를 또 이게 사랑할 때도 이 열 번 찍어 안 넘어간다는 말은 이제 옛말인 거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옛말이지. 그, 옛말이 지금 안 통하지.
이제 다 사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렇긴 한데 그래도 조심스럽게 한번 다가가 보는 거 어때?
아, 어.
술에게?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뭐 소주 이런 거 말고도 술이란 게 많으니까 맥주도 있고 뭐 어.
맥주? 그건 가능해요. 그 뭐지? 서머스비. <laughs> 서머스비 맞나? 서머스비 한 세 입까지 가능하거든요.
아, 그 과일 과일 맛 나는 거?
어, 맛있다. 어, 이러고.
사과 맛 나는 거?
근데 그 도수가 또 낮으니까.
음, 오케이.
소통, 형, 소통 좀 해줘요.
소통 소통이요. 네. 어, 오, 나이키에서 알바하는데 비지엠으로 Lazy가 나왔대.
Lazy. 어.
영상도 찍어주셨대. 올려주세요. 저도 한번 들어보게. 올리브영, 아, 트위터 올리브영 팔로우 사건. 저 이제 이니스프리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불소가 뭐야?
깻잎 논쟁은 뭐야?
아, 깻잎 논쟁 나 알지. 이거 진짜, 진, 그러니까 이거야.
형? 어, 뭐, 그런 것도 알아요?
너한테 물어볼게.
응.
깻잎 논쟁이 뭐냐면 일단 너가 너랑 나랑 네 여자친구랑 밥을 먹어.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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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서 밥을 먹는데 깻잎이 있어, 반찬이.
응, 응,
근데 너 여자친구가 갑자기 깻잎을 이렇게 한 장을 벗겨서 되게 안 떨어지잖아, 깻잎이.
응, 응.
그 한 장을 벗겨서 내 밥 위에 이렇게 살포시 올려주는 거야.
말, 뭐 형이 먹고 싶지도 않는데?
아니 그냥 갑자기 그냥.
아니, 형이 먹고 싶지도 않는데? 그냥, 바- 아니, 형이 뭐 먹고 싶지도 않은 없는데, 그냥.
아니 내, 나는 깻잎이 있으니까 먹고 싶겠지 당연히.
응.
근데 근데 티를 내진 않았어. 근데 깻잎을 이렇게 살짝 떠가지고 너 밥 위에다가 올려주는 거야. 너 말고 내 밥 위에.
아, 형한테?
어. 너보다 먼저.
응.
그럼 너는 빡친다 안 빡친다?
나?
음.
어? 이 사회성 좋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어? 얘, 그러니까, 어?
어, 나도 그렇거든.
얘, 오, 씨, 남을 잘 챙길 줄 아네. 약간 이런 느낌?
어, 이 친구 생각보다 더 인간적일지도?
어, 이 친구 밖에서 일하는 모습이 그려지는데?
어, 그렇지.
사회성이?
아, 이 친구 정말 주변 사람에게 잘할 것 같다.
어, 약간 그런 느낌?
어, 아, 나, 나 이런 생각이거든. 나도 똑같은 생각이야.
형도 그런 생각이에요?
사람들이 극대노를 하시더라고. 그렇게 했더니.
아, 그래요?
어.
음,
기다려봐. 그거 아니래. 이거 봐, 다들 부정적이야. 그, 그 의견에 있어서.
이 내용이 아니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 경우, 이 경우가?
아, 이거 아니라고? 아, 이거 아니, 아니라고? 아, 이거 아니야? 뭔데? 설명해줘 봐봐. 깻잎 떼주는 거?
그거 아니래요, 형. 그럼 무슨, 무슨 경우인 거죠?
아, 이거 아니었어? 아, 진짜? 아니, 뭔데, 뭔데? 설명해봐. 진정하고 설명을 해봐요.
이거 뭔지 모르니까.
아, 이거 내가 듣기로는 이거 맞았는데?
깻잎 떼 먹으려고 하는데 잡아주는 거래요.
어. 아. 그러니까 내가 깻잎을 먹으려고 이렇게 막 하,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잡아주는 거야, 깻잎을.
어. 어. 아, 고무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쓱, 쓱.
그치, 그치. 예를 들어서 약간 뭐 김치를 이렇게 쭉 째서 먹으려고 째고 있는데 김치를 잡아주는 거지.
아, 아.
음.
그거면은 그것도 똑같지 사실.
그치, 사실.
어, 사실성 좋네. 눈치 빠르네.
아, 이 친구 진짜
어, 이 친구 두고 두고 볼만하다.
두고두고 볼만하다.
어, 내 여자친구로서.
내가 만약에 이 친구가 면접 보러 왔으면 바로 뽑는다.
그치, 그치.
어.
밖에서 일 잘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럴 수 있는 거잖아, 솔직히. <laughs>
당하.
당하면 삐질 것 같은 사람들. 아, 잠시만. 이입을 좀 해볼까?
아니, 당하면?
어.
당하면이 뭐야? 뭐 어떻게 당하는 거야?
아, 근데 이거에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새우 껍질 논쟁도 있어.
응, 응. 뭐 이렇게 논쟁이 많아? 하여튼,
<laughs> 새우 껍질을 이제 새우 껍질을 까서 주는 거야.
어.
똑같은 상황에서.
아, 형한테, 뭐 내 여자친구가 있으면 형한테 이제 새우 껍질을 까준다.
그러니까 어, 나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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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근데 사실 새우 껍질을 까준다는 거는 되게 고난이잖아, 그게. 되게 고생적인 거잖아.
그치.
정말 고생적인 일인데, 아, 그렇지.
뭐, 그 까는 시간에 내 거 하나 더 까는데. 그치.
근데 갑자기 나를 이렇게 내, 내, 나한테 내가 이렇게 새우 껍질을 고군분투하고 있으니까 딱 하더니 야, 비켜.
응. 이거 까줄게.
딱 가서 주는 거야. 어때?
어, 리드 있다. 뭔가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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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친구 정말 리더로서 자질이 있다.
뭐라 해야 되지? 리더십 있다. 약간 먼저 이렇게 나, 나서서 해주는 느낌? 그거 뭐, 그거 뭐 어때? 그치, 그치.
어. 이거 봐, 새우는 사랑이지 이런다니까. 새우 껍질을 까, 어, 감독님이셨네. 새우 껍질을 까준다는 건 나의 모든 걸 까준다는 거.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해? <laughs> 새우 껍질을 까주. 근데 뭘 까주는 거죠? 예.
그 약간 좀,
<laughs> 새우 껍질을 까주. <laughs> 리더십. 너 여자친구 별로 안 좋아하냐는데?
아이, 그렇게 내오면 좀 곤란하지.
돈가스 썰어주는 것도 괜찮지. 솔직히 나는 나는 괜찮아 다.
근데 돈가스 썰어주는 건 좀 오바라 생각해.
아, 왜 또 <laughs> 돈가스에서 왜?
왜냐면, 왜냐면 돈가스는 수, 수저로 찍어서, 알죠?
아, 뭐가 어.
수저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먹는 게 맛있거든. <laughs> 뭔지 알아요?
아, 아, 그러니까
어, 돈가스는 칼로 누가 썰어 먹어.
아 썰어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맛이 없으니까.
어, 맛이 없어. 썰어주는 건 맛이 없어, 일단. 돈가스 수저로 이렇게 뚝뚝 해가지고 이렇게, 알죠?
아, 맞지, 맞지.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약간 숟가락으로 그냥, 그렇지.
특히 경양식. <laughs> 알죠?
녀석아. 김밥천국 돈가스 같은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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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맞잖아, 그래, 돈가스로 이렇게 뚝뚝 한 다음에 한 입에. 이게 맛이지.
새끼 머리 좀 안다. 맞아, 맞아.
돈가스는 썰어주는 거 문제라기보다 돈가스 썰어주는 건 맛이 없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수저로 먹어야 맛있어.
그건 맞아.
이거 진짜야, 근데.
아니, 그러면은 스테이크는?
응. 스테이크.
음. 스테이크를 내 앞에 접시.
아, 근데 무슨 애예요?
아, 한번 들어봐봐.
아니, 뭐 애도 아니고 뭐 썰어주고 뭐 까주고 다 해줘야 돼.
아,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아, 그렇긴 하죠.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 생각이 안 해.
상황이 뭐 그런 경우가 있나?
그 내가 주변에 되게 많이 물어봤는데 다들 어?
예.
뭐 안 되지. 개빡치지 이랬어.
오, 쉣.
아, 그러니까 들어봐봐. 내 앞에 스테이크 접시가 이렇게 있어. 토마호크야, 토마호크. 어, 토마호크인데 이렇게 자글자글 그 <laughs> 나 같으면 썰어준다고 갖고 와서 내가 다 먹을 것 같긴 한데 들어와봐.
혼자 다 먹은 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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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마호크야. 이렇게 까만색 돌에 석쇠에 올라와 치 이렇게 되고 있어. 근데 그거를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가져와서 갑자기 내 걸 썰어주는 거야.
어. 말없이?
말없이. 어떨 것 같아? 그걸 다시 나한테 딱 줬어.
음, 좀 큰데?
어? 뭐가 커?
아니, 아니, 뭐, 너 솔직히 몰입이 안 되거든요?
어. 스테이크는 좀 아.
토마호크?
아니 왜 토마호크에 꽂히는데?
아니, 토마호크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laughs> 일단 몰입이 안 되고, 토마호크 썰- 썰어준다?
어어.
아, 아, 뭐, 썰어줄 수도 있지. 아니, 나 그냥 뭔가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그냥 인간성이 좋다.
그치. 그냥 뭐 그거지.
여러분 결론 났어요. 예. 그냥
뭘 해준다는, 뭐 이렇게.
뽀뽀가 아닌 이상 다 오케이 해줘 사람들이 다. 오, 근데 그거랑은 또 얘기가 좀 다르지 사실. 뭐 예를 들어서 둘이 연애 안 하니?
카키 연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밥 먹는 건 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인생에서 뭐 누가 이렇게 챙겨주나 이런 거는 그 식사 자리에서 중요하다.
그치. 그렇지.
뭐 그렇게 감정적으로 그걸 생각할 그런 게 아니다.
맞아. 맞아. 나는 어떤 예절의 부분이다.
우리의 결론은 <clears throat> 그치.
예의상. 그런 거고요. 네. 여러분 생각보다 이 라이브를 간만에 켰더니 집중을 못 하겠네요. 네.
하여튼 킹받아요. 세대 차이 나요?
어. <laughs> 아, 이놈 표정을 봤어야 되는데.
오.
어, 계열받네 진짜 그 표정. 어, 아,
<clears throat> 재밌대요, 형.
아, 아, 웃기네.
응.
댓글 읽는 속도가 빠른 거는 이제 대부분 안 읽고 지금 저희 할 말만 주구장창 하고 있기 때문에
응.
그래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clears throat> 조니님 엠비티아이 궁금해요.
너 뭔데 엠비티아이?
아이에스인데 사실 그 엠비티아이, 아, 이런 소신발언, 소신발언 해야 되나 여기서?
음.
<laughs>
아, 또, 또 대세를 거스르는.
안 돼요? 아, 소신발언 하면 안 돼요?
아, 한번 해봐봐, 해봐봐. 뭔데?
엠비티아이 가지고 이제 호들갑 떠는 게 이제 좀,
너는 진짜.
좀 이제 끝났다.
어, 근데 나는, 나는 좀 반대야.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어느 정도 과학이라고 생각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그래요?
맹신하면 안 되지만.
어, 하여튼 나는 아이에스고 뭔지 뒤에는 뭔지 까먹었어.
어, 씨.
아이에스 모르는데 아이에스 뭐지? 유사과학이래요. 전문가들이 만들었으니까.
어때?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통계적인 거니까 어, 신빙성은 있지만 뭐 그걸로 사람을 판단하고 그러면 안 된다.
그치 그치 그쵸. <clears throat>
유사과학도 과학이다. 저분 무조건 침투부 시청자다. 아, 맞지. 저것도 맞지. 지구에 몇십억 있는데 어떻게 열여섯 개로 성격을 나타내냐. 맞는 말이지.
맞아, 맞아. 맹신만 안 하면 재, 아, 재미로 봐야지, 재미로.
맹신. 재미. 내가 레슨하다가 한번 레슨 상담을, 상담을 처음 왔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오자마자 그 친구가 엠비티아이를 물어보더라고.
아, 너한테?
어, 엠비티아이가 뭐냐고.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엠비티아이를 안 했을 때야.
어. 어.
그래서 그거 모르는데요? 이렇게 했어.
그때 뭐래?
아, 이러고 <laughs> 바로 그 땅 수업했죠.
오케이. <laughs> 아. 겟더백 때 많이 신났냐고? 아, 엄청 신났죠. 예. 그러니까 방방 뛰었죠, 그냥. 여기가 지산 락 페스티벌이다 하고 뛰었죠. 웨이비의 베이스 레슨한 사람도 있네.
웨이브에 베이스 치는 사람이 순종밖에 없어요.
없지? 음, 근데 레슨 안 하지 않나? 순종 씨는.
순종, 순종 씨는 레슨을 모르겠어요. 저 순종 씨랑 네, 그, 뭐, 한번, 아, 기가 막히죠.
음, 나도 그렇게 친하진 않아서. 근데 기가 막히게 치시긴 하는데. 음. 아, 사람들 아직도 엠비티아이 얘기하고 있어.
그럼 인사할 때 안녕 난 땡땡땡땡이야.
인스타랑 트위터랑 말투 너무 다른 거 아닌가? 아, 그, 제 안에도 여러 개의 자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열여덟 살 음악 시작하기 늦을까요? 아유, 겁나 빠르지, 열여덟이면.
그치, 엄청 빠르지.
음.
엄청 빠르, 빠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엄청 빨라요. 스물여덟에 시작해도 돼요.
그치.
읍니다 이제 안 쓰냐고? 어, 어.
음, 읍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젠 쓸 좀 안 쓰고 있네요, 또. 그렇읍니다.
겨울관, 겨울관식 월드컵 무조건.
하, 봤지.
난 그, 그거, 그 유튜브 오 분 전으로 떴을 때부터 봤어요.
너 뭐야?
<laughs> 알죠? 오 분 전, 업로드 오 분, 그 오 분 전부터 봤어.
나는, 나는 여서 나는 풀 영상 미리 보기로 다, 다 봤어.
아.
침투부 풀 버전 채널 따로 있는 거 알지?
난 오히려 아쉬워서 나중에 봐. 그거 딱 보고 그 편 아쉬워서 나중에 보고.
나는 풀 버전으로 보고 음. 편집돼서 올라오면 복습해. 어, 겟더백 라이브 영상 배달 먹었대. 뭐예요? 무슨, 무슨 댓글이죠?
찐튜브 레전드 편? 그건 뭐 침펄 토론이지 아무래도. 목걸이 정보? 어디 거더라?
뭐야 그거?
오씨, 어? 떨어졌는데?
아, 붙이면 돼요. 이거 뭐야 근데? 뭐, 뭐, 뭐.
이게 원래 달려 있었어 이렇게.
호로라이 같이 생겼네?
그니까. Personal service, personal service라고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 껴졌다. 병웅아, 병웅아. 일해, 일해.
칠팔 토론에서 떡, 딱복 물복 했는데,
아, 음.
뭐, 취향이니까.
<laughs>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말을 아껴?
아니, 아니, 저, 근데 저는 두, 아니, 저는 둘 다 좋아해요.
아까 엠비티아이 보고 호들갑이라더니.
딱복이랑 물복도 좋아해서.
음, 나는 물복.
물복? 소신발언이네. 근데 그,
아, 사실 근데 딱복이 효율적이긴 해.
근데 물복은 질질 흘리는 거 알죠? <laughs> 질질 흘려가지고 그거 알죠, 형?
아, 나 원래 딱복이었는데.
물 손으로 무조건 한번 씻으러 가야 되는 거? 화장실까지 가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저도 원래 딱복이어서.
근데 딱 보면 이제 어머니가 딱 썰어주면 포크로 딱 찍어서 먹을 수 있는 깔끔함.
어.
근데 맛은 비슷하지 않나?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뭐지?
딱복은 썰어 먹어야 더 맛있는데 물복은 그냥 뜯어 먹어도 맛있다.
그냥 그,
솔직히 맞잖아요. 물복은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질질 흘리면서 먹는 그 맛이.
아, 그게 맛이에요?
어.
질질 흘리는 게?
그렇죠. 물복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 어떤 주시함, 어떤, 예.
흘리려고? 아, 주스야. 아, 그러면 갈아 먹지 왜?
아니, 당신, 아니, 당신 그러면은 고기 먹을 때 딱딱하게 구워서 먹어요?
어.
아니잖아. 육즙이 살아있게 주시하게 만들어서 먹잖아요.
아, 아.
어.
과즙이 중요하다?
과즙이 중요하다.
근데 딱복도 과즙이 있긴 한데.
황도 통조림이 제일 맛있긴 해요. 설탕 가득 들어간 거고.
역시 첨예하게 의견이 대립하는 주제네요. 여기도 딱복과 물복. 딱복은 복숭아 취급 안함. 저 점에서 졸라 강한 의지가 느껴지죠? <laughs> 물복 안 먹으면 사람 아님. 야 임마.
아니, 저 안 먹진 않아요. <laughs> 그치만 이게 비율이 좀 낮다는 거.
그러니까 물복과 딱복이 나란히 있다면은 나는 딱복을 고르겠다.
딱복을, 어, 나는 딱복을 고르지. 아, 체육 온다, 씨.
체육 좀 끄자.
이거 신나가지고 또.
여러분, 이제 저희 방해꾼이 와가지고 끌게요.